츄님의 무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츄예요. <laughs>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청년의 날 함께 축제 뜨거운 밤 물들이게 되었는데요. <laughs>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이 소중한 날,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laughs> 네, 그러면 제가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저희 한번 곡 보여드리고 무대 보여드리고 함께 행복한 시간 즐겨보도록 해요, 여러분. <laughs> 그럼 같이 시작해볼까요, 무대? 네, Let's go! 여러분 재밌게 즐겨주세요. I can't get enough from that strawberry rush. 우주에 떠오른 위험한 신호탄, yeah, yeah, yeah. 울컥한 맘이 발걸음을 재촉해 달려가. Calling it out, 선한 시그널 수신으로 B, 수신으로 B, 수신으로 B, 수신으로 B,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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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Breaking that heat, breaking that heat, breaking that pew, pew, pew. Don't worry, I'll be with you. Can't get enough, the strawberry rush. 달려가서 널 지켜줄게. 빛의 속도로 crushing you, crushing you, crushing you. 끌어내 용기. I got what you need. It seems like a star. 손끝이라도 닿을 수 있게. 빛의 속도로 crushing you, crushing you, crushing you. 터질 것까지. Strawberry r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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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sh. It's like strawberry rush. 이리저리 부딪히면 날아올라 shoot. 파도 위에 올라타고 나면 feeling good. 목적지는 하나 baby, 목적지는 너. Where are you at? Can't find a sign. Delta calling it out. 불안한 시그널 착지로 B, 착지로 B, 착지로 B, 착지로 B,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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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뒤로 비켜 내게 맡겨 지켜라 two two two. Don't worry, I'll be with you. Can't get enough. The strawberry rush. 달려가서 널 지켜줄게. 빛의 속도로 crushing you, crushing you, crushing you. 끌어내 용기. I got what you need. It seems like a star. 손끝이라도 닿을 수 있게. 빛의 속도로 crushing Crushing you, crushing you, 터질 것 같이. Strawberry rush. The way you look at me, thinking I make believe. Make you smile, make you scream, make you wild. Can't get enough the strawberry rush. 달려가서 널 지켜줄게. 빛의 속도로 crushing you, crushing you, crushing you, 끌어낼 용기. I got what you need. It seems like a star. 손끝이라도 닿을 수 있게. 빛의 속도로 crushing you, crushing you, crushing you, 터질 것 같이. Strawberry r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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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sh. It's like strawberry rush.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해요. 댄서 언니들 안녕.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앞에서 예쁘게 웃어주셔가지고 재밌게 무대를 했는데요. 오늘 바람도 너무 좋고 그쵸? 하나도 안 덥지 않아요? 아, 숨이 조금 차서. <laughs> 아, 어디 갔지? 물이 한 번만 주실 수 있나요? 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아주 해피한 주말인데 이렇게 청년의 날 행사로 여러분들 소중한 주변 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계신 것 같아서 저도 너무 마음이 좋은데요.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물 한 번만 마실게요. 추가 친구냐? <laughs> 아, 네, 여러분. 다들 방금 들려드린 곡은 제가 올해 여름에 컴백한 Strawberry Rush라는 곡입니다. 에이, 감사합니다. 아주 청량하죠? 오늘 날씨처럼 너무 시원하고 청량한 곡이어서 제가 좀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네, 저도 또 오늘 청년의 날 행사에 함께하게 된 만큼 제가 어렸을 때 꿈꾸고 정말 이루고 싶었던 꿈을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하고 춤추고 하게 되어서 저를 비롯한 다른 청년분들에게도 힘과 응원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무대 위에 서 있는 것 같아요. 자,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오늘 두 번째 곡 들려드릴 건데요. 두 번째 곡은 Honey Bee라는 곡입니다.
<laughs> 내게 날아들어 위 위 위 위 위 작은 날개 펴고 see I'm falling for you, I'm falling for you, 'cause you are so sweet 이라는 후렴이 아주 매력적인 곡인데요. 여러분들께 빨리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가볼까요? 아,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하트를 보내면 인사를 해주세요. 그럼 맞다고 제가 이렇게 눈이 마주친 분들한테 어딨죠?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계속 저희 eye contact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네, 맞아요. 귀여우신 여성분. 네. <laughs> 자, 가볼게요. Honey Bee 틀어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쳐주세요. 맑게 비가 멎은 뒤 눈이 부신 하늘 위 따뜻한 온기에 I should go, I should go. 바람결에 날려온 너의 향기를 맡으며 기지개 켜지. Oh, let me know, let me know. Clouds at the ground 거대한 지구 안 너를 이루 찾아 이루 내게 날아들어 위 위 위 위 위 작은 날개 펴고 히 I'm falling for you, I'm falling for you, 'cause you are so sweet. 내게 다가가서 비 비 비 비 비 빙 빠져들어 비 비 비 비 비 I'm falling for you, I'm falling for you. 빠져나올 수 없는 I'm your honey bee. Up and down, left and right 잠도 못 자게 Round and round 맴돌아 종일 day and night. 내게 너를 묻혀 You are like honey. 아름다운 your world 그 안에서 dream. 네게 불어 널 바로 알아본 것 우린 운명인걸. 너의 매력도 외로운 지난 날은 이제 더는 없어 with you. So 달콤한 솜사탕 같은 난 내가 보는 all about you. 내게 날아들어 위 위 위 위 위 작은 날개 펴고 히 I'm falling for you, I'm falling for you, 'cause you are so sweet. 내게 다가가서 비 비 비 비 비 퐁당 빠져들어 비 비 비 비 비 I'm falling for you, I'm falling for you. 빠져나올 수 없는 I'm your honey bee. 함께하는 지금 sweet. I'm falling for you, I'm falling for you, I'm your honey bee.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원래 오늘 비가 오기로 예정되어 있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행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걱정했었거든요. 비 오면은 아, 어떡하나. 네, 비 맞지 않게 무대하고 비 맞지 않으시면서 이렇게 무대 봐주셔서 너무 다행이네요. 네, 그럼 다음 곡은요. 네, 다음 곡은 Aliens라는 곡인데요. 네, 좋아요. <laughs> Aliens라는 곡은 너와 나는 화성과 금성 같은 다른 존재지만 우리는 사랑으로 이어지고 사랑으로 느낄 수 있어 라는 의미를 담은 곡입니다. 네, 지금 제가 처음 뵙는 분들도 계시고 저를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저와 여러분들 모두 다 같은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그런 의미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iens 신나는 곡이니까요. 그냥 약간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실룩실룩 실룩실룩 하면서 즐겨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 애기들도 되게 많이 보이는데요. 안녕! 애기들 손 들어보세요. 아, 막 아빠 막 어깨동무 막 위로 올라가고 등마라고 하나요? 그렇게 해서 키가 엄청 큰 소두의 애기가 보여요. 안녕, 안녕, 안녕. 네, 너무 진짜 자랑스러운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가 될 친구들이네요. 자, 그럼 같이 즐겨주세요. 애기들도 엉덩이 이렇게 왼쪽 오른쪽 알겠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물 한 번 마시고 갈게요. <laughs> 마이크 조금만 올려주세요. 인이어의 마이크 살짝만 높여주세요. 아이고, 비가 오네. 아이고. 네, 하지만 안 오는 것처럼 Aliens 가보겠습니다. 묘하게 다르단 느낌 처음엔 딱 그 정도였지. 서서히 본색을 드러내. 가끔 그 새까만 눈이 어디를 헤매는 건지 알 수가 없어. 난 궁금해. 서로 다른 둘은 화성과 또 금성 어쨌든 둘 다 같은 이 태양계지만 너와 나는 분명 그보다 먼 곳을 떠돌다가 와서 마주친 것 같아. 눈코 입의 모양과 팔다리의 개수가 조금 달랐대도 이상할 하지 않았을 거야. 사랑하는 방식도 생각 없는 step by step 전부 다르지만 네가 좋아 beauty of it all. 억지로 맞추지 말기 애초에 다른 종이니 너는 너답게 잘 보존해. 안녕. SF는 뻔한 스토리 어쩌면 사랑은 psychic 초능력 같은 게 분명해. 서로 다른 둘은 화성과 또 금성 어쨌든 둘 다 같은 이 태양계지만 너와 나는 분명 그보다 먼 곳을 떠돌다가 와서 마주친 것 같아. 비의 색과 온도나 뇌와 심장 위치가 조금 달랐대도 이상하지 않았을 거야. 사랑하는 방식도 생각 없는 step by step 전부 다르지만 네가 좋아 beauty of it all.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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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uty of it all. 예측할 수 없어, 설명할 수 없어. 그래도 우린 falling the beauty of it all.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너무 행복한 밤이네요. 네, 여러분들 얼마 전에 한가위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 <laughs> 네, 다음 들려드릴 곡이 마지막인데요. 아쉬운가요? 아, 저도 아쉬운데, 지금 잘 보이시죠? 거기도 저기도 여기도? 아, 좋아요. 마지막 들려드릴 곡이 저희 초콜릿이라는 곡인데 네, 여러분들과 만난 이 밤이 초콜릿처럼 달달하기 때문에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초콜릿처럼 달달한 밤을 저희 함께 만들어보고 싶어서 여러분들이 처음 들으시겠지만 아주 밝고 상큼한 노래인데요. 리듬만 같이 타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Taste of something so sweet on the tip of your tongue, I'm sweet like chocolate. 이런 노래입니다.
아, 아까 들어보니까 노래 잘하시는 청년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들으면서 진짜 황홀했는데요. 제가 오늘 저의 첫 번째 순서 마지막 곡으로 여러분들께 달달한 기억, 추억을 선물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초콜릿 가볼까요? Let's go! Love is so sweet, 사르르 녹아 like this. Just bite it, baby, just bite it. 궁금하잖아, 난 못 참고 attention. 마주치는 눈, 망설이는 사이 또 슬쩍 맛본 텐션. 그 달콤한 꿈, Let's go. 예쁘게 쌓여진 설렘이 달아올라 어지러울 만큼 한 걸음 가까이 다가가 마음이 다 녹아내릴지 몰라. Hey, taste of something so sweet on the tip of your tongue. I'm sweet like chocolate. 채울수록 달디단 그 마음을 전부 줄게 chocolate. Sweet like chocolate. Sweet like chocolate. Yeah, you know the pressure's on. Know you like when I sing this song. I'm the queen and you like King Kong. I know I can take you. Stuck in your teeth, got what you need. Boy, you addicted to me. I'm in a white limousine. Yeah, you be cruising with me. 겹겹이 가려진 표정 뒤 내 진심에 내가 이미 가득. 서랍 속 깊숙이 숨겨둔 말들이 곧 흘러내릴 것 같아. Taste of something so sweet on the tip of your tongue. I'm sweet like chocolate. 채울수록 달디단 그 마음을 전부 줄게 chocolate. Sweet like chocolate. Sweet like chocolate. I'm sweet like chocolate, like sugar on your lips. A taste you can't forget. No, you can't forget. Take a bite, take a bite, take a bite. Every day, every day, every night. What you like, what you like, what you like. 너를 위한 flavor. Taste of something so sweet on the tip of your tongue. Sweet like chocolate.
Chocolate, like chocolate. 입술 끝에 맴도는 그 마음을 내게 줄게 chocolate. Sweet like chocolate. Sweet like chocolate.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즐거운 밤 되시길 바라고 남은 무대도 저도 정말 좋아하는 선배님인데요. <laughs> 재밌게 즐기시고 행복한 밤 되세요. 청년의 날 행사 화이팅! 오늘 감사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